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니까 얘가요, 여기 이제 A를 품어줘야 되니까 무조건 1은 갖고 있어야 돼요. 얘가 1이 되던지 얘가 1이 되던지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가 1이 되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a 플러스 8이 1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는 꼭 돼야 됩니다. 확인해 볼게요. 마이너스 a제곱은 마이너스 1, a제곱이 1이네요. 그래서 a가 1이 될 수도 있고 a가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a집합 봅시다. A가 1이 되면 1, 5. 자, 그럼 b집합은 a가 1이 되면은 얘가 1, a에다 1 집어넣으면 7, 3. 부분집합이 돼요? 안 되죠. 5가 없으니까 안 되죠. 마이너스 1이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럼 A집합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1, 3. 자, B집합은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럼 얘는 1. 이건 1이죠. 1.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볼게요. 9, 3. 되네요. 이거 되네요. 이거 되네요. 1, 3 갖고 있죠. 요거 일단 되고요. 자, 요거 확인해 볼게요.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7. 그래서 A가 7 나오죠. 자, 그러니까 A는 7 나온다면 1하고 11. B집합은 7을 집어넣어 볼게요. 마이너스 7에 49에다 2 더하니까 마이너스 47. 7 더해주면 1, 3. 1은 갖고 있지만 11을 갖고 있지 않죠. 11을 갖고 있지 않죠. B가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